프레이밍 효과라고 하는 게 있어요. 같은 정보라도 어떻게 표현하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인식이 달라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스릴러를 만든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악당이 매력 있어야 보통 스릴러 장르가 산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공들여서 막 악당을 만듭니다. 그런데 악당의 등장씬을 이렇게 막 묘사를 하는 거죠. 그는 잔혹한 살인자다, 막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악당이 그냥 아, 얘 악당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독자들이 기대감을 가지질 않겠죠. 아, 그냥 악당, 그냥 나쁜 놈. 그는 오늘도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칼을 든다. 이렇게 해야지 캐릭터성이 산다는 거죠. 입체적이잖아요, 악당이지만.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타인의 가족은 얼마든지 살인할 수 있는 일그러진 사랑, 얘는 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걸까? 악역도 설명하기에 따라서 framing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입체성이 달라진다는 거죠.
우동이즘.
사실 주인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주인공을 만든다고 가정해볼게요. 가난하고 찌질하고 고집이 세서 작가 지망생인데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만 몰입해서 작품을 만드는 캐릭터. 그래서 시장성도 없는 작품이라서 돈도 못 벌고 나이를 먹으면서 열등감에 가득 차서 시기 질투만 하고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캐릭터. 이러면은 누가 이 캐릭터에게 매력을 느끼고 작품을 계속 보겠냐고요. 작가는 주인공을 사랑해야죠. 이 인물이 지금은 찌질하지만 언젠가 자기 작품으로 대성할 거 아니에요. 그 작품 내에서 그는 가난하고 재능 없는 작가 지망생이다 라고 소개하는 순간 독자들의 기대심은 바닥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기대감을 어떻게 높이겠습니까? 다시 그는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예술가다, 이렇게 좀 기대감을 심어줘야지 얘 지금은 핵찌질하지만 나중에 대성할 건가? 천재 캐릭터인가? 라고 기대를 좀 심는다는 거죠. 그렇게 기대를 심어놔야지 캐릭터가 예를 들어서 아, 이딴 작품보다 내 작품이 훨씬 나은데 썩어빠진 세상, 이런 대사를 칠 때, 혹은 아, 이 업계는 썩었어, 돈밖에 몰라, 소물 같은 놈만 살아남았어, 뭐 이런 대사를 칠 때 가난하고 재능 없는 만화가가 그런 말을 내뱉는 것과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예술가가 그런 말을 내뱉는 것, 둘 중에 뭐가 더 매력적으로 다가가냐는 거죠. 독자들이 받아들이는 느낌부터 다르다는 거죠. 캐릭터의 기본인 평범한 캐릭터를 만들지 말라, 모든 캐릭터는 애꾸눈에 절름발이로 만들라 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독자가 캐릭터를 사랑하게 만들고 싶다면, 매력 있는 캐릭터여야 한다면 장점을 강조하고 단점을 잘 포장해 주라는 거죠. <laughs> 아, 콧물이 왜 나오지? 이 인물은 실수투성이지만 누구보다 따뜻한 심정을 가졌다. 모든 장점을 넣어주라는 겁니다. 캐릭터의 강점 위주로 묘사를 하고 약점은 그냥 연출로 풀어가는 그런 방식. 그래야 긍정적인 인식이 조금 강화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독자로서 작품을 볼 때 작가의 그런 트릭에 속아서 인물이 되게 평범하거나 무난하다고 속았을 겁니다. 하지만 인물을 정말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진짜 독특한 것 투성이거든요. 작가의 시선에서 캐릭터를 만들 때 그렇게 접근을 해야 한다라는 말이었고요. <laughs> 늘 즐거운 창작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딴 얘긴데 제가 유럽을 한 50일 정도 여행을 다녀왔는데 영상이 이렇게 쌓여있는데 편집하고 싶은데 편집을 못하겠네요. 하고 싶은 건 이렇게 많은데 다 하고 살 수가 없어요. 이게 너무 <laughs> 서글픕니다. 하고 싶은 모든 창작을 할 수 없다. 정해진 시간, 몸뚱아리는 하나고, 그래서 뭘 했을 때 내가 돈도 벌 수 있고 창작자로 살아갈 수 있나, 늘 뼈아픈 소중한 것을 포기하는 것들도 작가로서의 삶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요즘 들어 많이 들더라고요. 어떤 게 즐거운 창작인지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거시적인 결에서의 즐거운 창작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